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봉고삼 모터홈 드디어 완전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캠핑과 일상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싶은 분들에게 이 모델은 더없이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공개된 봉고삼 기반의 캠핑카는 기존 상용차 이미지에서 완전히 벗어나 고급스럽고 실용적인 모터홈으로 거듭났습니다. 차량 외관부터 살펴보면 기아의 최신 패밀리룩이 반영된 프론트 디자인이 눈에 띄며 엘이디 헤드램프와 새롭게 리디자인된 라디에이터 그릴이 전체적인 세련미를 더해줍니다. 차량의 높이와 길이도 기존보다 확장되며 내부 공간 활용을 극대화했으며 무엇보다도 캠핑을 위한 기능이 잘 융합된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측면에는 대형 어닝이 장착되어 있어 외부 공간에서도 간단한 쉼터나 식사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하고 외부 수납함과 전기, 연결 포트, 외부 샤워기까지 탑재되어 있어 장박은 물론 단기 여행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넓은 리빙 공간과 함께 실내 마감 소재가 고급스러운 톤으로 업그레이드된 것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상단 수납 공간은 물론 하단 수납함까지 넉넉하게 제공되어 장거리 여행에도 짐 걱정 없이 떠날 수 있습니다. 운전석과 동승석은 회전 시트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정차 시에는 실내 테이블과 마주보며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테이블은 탈부착이 가능하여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할 수 있으며 리빙 공간에서는 벽걸이 티비와 블루투스 스피커 시스템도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은 콤팩트하면서도 실용적인 구성을 자랑합니다. 이 구 가스레인지, 스테인리스 싱크대, 그리고 대형 냉장고가 탑재되어 있어 캠핑 중에도 다양한 요리를 즐길 수 있으며 상단 후드와 환기창이 있어 쾌적한 실내 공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침실 공간은 루프 확장형 침대로 구성되어 성인 두 명이 충분히 누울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특히 루프 창문을 통해 별을 보며 잠들 수 있는 낭만적인 요소까지 갖추고 있으며 추가적으로 소형 수면 공간도 제공되어 어린이나 반려동물도 함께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욕실 공간은 콤팩트하면서도 샤워와 세면, 화장실이 통합된 일체형으로 설계되어 있어 외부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개인 위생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고정식 변기와 벽면 수납 선반, 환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실용성과 쾌적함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이천이십육 년형 봉고삼 모터홈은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최신 이 점 오 리터 디젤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어 있어 연비와 출력 모두 안정적으로 구현되었고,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인 차선 이탈 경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 시에도 편안하고 안전한 드라이빙이 가능합니다. 전기 시스템 역시 캠핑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태양광 패널이 기본 장착되어 있고 인산철 배터리와 인버터 시스템이 함께 구성되어 있어 off-grid 환경에서도 에너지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무시동 히터, 바닥 난방 시스템, 냉방기까지 더해져 사계절 내내 쾌적한 캠핑이 가능합니다. 운전과 캠핑 모두에서 만족할 수 있는 기아 봉고삼 모터홈, 그야말로 다재다능한 캠핑카로 새롭게 탄생했습니다. 모터홈 구매를 고려 중인 분들이라면 이 차량을 반드시 눈여겨보셔야 할 이유가 충분합니다. 합리적인 가격대에 고급 기능과 효율적인 공간 활용, 그리고 믿을 수 있는 기아의 기술력까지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봉고삼 모터홈은 이제 단순한 여행 수단이 아닌 삶의 질을 높여주는 라이프스타일의 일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캠핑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이 차량은 일상 속 자유를 찾고자 하는 모든 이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년 기아 봉고삼 모터홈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